한국을 정상회의에 초청하는 이유가 뭔가? 일본이 한국보다 선진국가인데 왜 한국만을 대우해주냐? 세계 선진국가들의 정상회의인 2021 G7 콘월 정상회의가 6월 11일부터 6월 13일까지 진행될 예정입니다. 이번 G7 정상회의는 영국 남서부 콘월 세인트 아이브스에 있는 휴양지 카비스 베이에서 열릴 예정이고, G7을 넘어 D10의 국가들 역시 초대하자는 의견이 나와 D10 역시 초청된 상황인데요. D10은 Democracy 10의 줄임말로 세계 민주주의 10개국을 의미하는데, 기존 G7 회원국에 한국과 호주, 인도를 포함시킨 개념입니다. 하지만 이번 G7 정상회의는 한국과 호주, 그리고 남아프리카 공화국이 초청되었는데요. D10에 속한 인도는 현재 코로나 상황으로 인해 불참 또는 화상 참여를 할 계획이라고 발표했습니다. 한국 정부는 이번 G7 주요 7개국의 정상회의 참석과 관련해 우리의 국제적 위상이 G7 국가들의 버금가는 수준으로 높아졌다는 것을 의미한다고 강조했고, 이는 한국이 선진국 반열에 올랐음을 강조할 수 있는 외교 행사인 만큼 지난달 한미 정상회담 이후 상승세를 보이는 국정 동력의 흐름을 이어가겠다는 뜻으로 풀이해 볼 수 있는데요. 문재인 대통령은 지난 8일 우리나라 경제가 세계 10위 정도의 수준으로 발전한 것뿐만 아니라 문화, 방역, 보건의료, 시민의식 같은 소프트파워 분야에서도 세계적으로 높은 평가를 받게 된 것이 무척 자랑스럽다고 전했습니다. 실제로 한국은 지난해 한국의 1인당 국민 총소득이 G7 참가국인 이탈리아를 추월하는 모습을 보여주었고, G7과 정상회의를 하는 것 자체가 세계적으로 주목을 받을 수 있기 때문에 매우 의미 있는 정상회의가 될 것이라는 관측도 제기되고 있는데요. 한편 이런 소식이 일본 언론에도 전해졌고, 한국이 G7 정상회의에 초청된 모습에 일본인들은 매우 불쾌하는 반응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지난 9일 일본의 언론사인 비즈니스 프레스에 따르면 일본은 한국 초청에 격렬하게 반대하는 입장이며, 그 이유는 최근 한국과의 지속적인 불화가 있었고, 일본은 G7 유일한 아시아 국가의 회원국으로서 한국은 G7에 속할 만한 선진국이 아니라는 의견을 냈는데요. 일본뿐만이 아니라 독일, 프랑스, 이탈리아 역시 반대하고 있다며 자신들뿐만이 아니라 다른 선진국들 역시 한국이 G7 정상회의에 초청되는 것에는 옳지 않고 대신 호주와 인도는 참여할 것을 찬성하는 입장이라고 밝혔습니다. 일본에서 이런 반응을 보이는 이유는 다양하겠으나 이번 정상회담에서는 세계 경제, 지역 문제, 코로나와 국제보건, 그리고 결정적으로 올림픽에 관련된 회의를 진행할 예정이기 때문에 최근 독도로 인한 불화가 생긴 한국과의 회담을 원하지 않는다는 분석이 가장 큰 이유로 꼽히고 있습니다. 하지만 한국은 이미 초청을 받은 상황이며 이러한 결정은 미국과 영국 등 이번 G7 정상회의에서 가장 관심을 많이 받고 있는 국가들로부터 나온 의견이기 때문에 번복될 수 없는 입장인데요. 이런 모습을 본 일본인들은 또 한국에게 다른 선진국가들이 특급 대우를 해준다며 일본이 한국보다 선진국가인데 왜 한국만을 대우해주냐라는 일본인다운 반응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이 기사 내용에는 200개 넘는 일본인들의 댓글이 달렸는데요. 지금 바로 일본 네티즌들의 반응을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G7 정상회의는 말 그대로 주요 7개국의 정상회담으로 세계를 이끌어가는 7개의 선진국가들이 민주적인 내용과 세계적으로 중요시되는 분야를 두고 진지하게 대화를 해야 하는 자리다. 그런데 개발도상 국가인 한국이 이곳에 참여한다는 것은 있을 수 없는 일이다. 왜 자꾸 한국만 이런 특급 대우를 해주는 것인지 모르겠습니다. 특히 미국은 지난 한미 정상회담부터 한국에게만 남다른 대우를 해주고 있고 정작 경제 교류가 한국보다 훨씬 더 많은 우리 일본에게는 차가운 반응을 보이네요. 우리가 문제인 건지 아니면 한국이 미국에게 천문학적인 돈을 준 것인지 잘 모르겠습니다. 자꾸 G7에서는 한국과도 같은 나라를 초청해서 의견을 들어보려고 하는데 들어볼 필요가 없고 한국인들은 말이 안 통하는 사람들이다. 감정적인 대화를 하기 때문에 그들의 참여로 인해 G7 정상회의에 있어 방해적인 요소가 될 뿐이기 때문이다. 솔직히 이런 그림이 그려진다면 미국과 한국의 시간이 될 것입니다. 지난번 한미 정상회담 때처럼 그들만이 편안한 시간이 진행될 것이고 우리 일본에게는 의견을 주장할 수 있는 기회조차 뺏기게 됩니다. 일본은 G7 선진국가 중 미국 다음으로 강한 선진국가이자 이는 아시아 모든 나라를 대표하는 최강의 나라라는 것을 의미하는데 왜 일본 정부에서 한국의 참여를 막을 수 없는 것인지 모르겠습니다. 일본이 그만큼 선진국가이기 때문에 한국처럼 참여를 해도 별 의미가 없는 나라를 제재하지 않는 것입니다. 한국이 의견을 내도 듣는 나라는 많지 않을 것이고 일본의 큰 그림이 있기 때문에 이 이상으로는 한국의 초청을 막지 않는 것 같습니다. 분명 한국은 이 자리에서 독도에 관련된 이야기를 할 것이고 세계가 주목하는 자리이기 때문에 분명 이슈가 될 것이다. 그 경우 올림픽 개최하는 데 있어 보이콧을 하는 나라들은 없는지 알아봐야 할 것이고 한국이 원하는 그림으로 그려지지 않게 우리가 힘써야 한다. 그들은 미디어 초강국이기 때문에 이미 초청된 순간부터 우리는 그들을 막을 수 없습니다. 이제 모든 이슈가 한국에 집중될 것이고 한류 열풍으로 인해 한국은 매우 튼튼한 팬층이 구성되어 있어 분명히 올림픽에 영향이 있을 것입니다. 일본 정부는 내 예상대로 일본 자국의 강점을 잘 알고 있습니다. 한국이 G7 정상회의에 참여해 일본과 비교되는 모습을 보인다면 다른 선진국가 입장에서 한국은 역시 개발도상국가로서 일본과 격이 틀리고 차이가 나는 나라라는 이미지가 굳혀질 테니까요. 하지만 한국이라는 나라가 이번 G7 정상회의를 통해 또다시 세계로 홍보 효과를 본다는 것은 G7 참여국으로서 두고만 볼 수는 없는 것입니다. 최근 한국에서는 한국 판사가 일본의 도움으로 인해 한국이 잘 살게 된 나라라는 것을 인정했고 한국인들을 제외한 전 세계가 이 사실을 알고 있습니다. 그 소식은 당연한 이야기고 그뿐만이 아니라 일본의 기술력과 천문학적인 돈을 받아 한국이 그나마 지금처럼 개발도상국이 될 수 있었던 것입니다. 이전에는 후진국에 머물렀었고 옆에서 그걸 지켜보는 모습이 비참할 정도로 안 돼 보여 일본이 은혜를 베푼 것입니다. 나는 이런 소식이 들릴 때마다 아시아 최고의 민주주의 국가를 대표하는 나라의 시민으로서 한국이 과연 민주주의 국가인지 의심스럽다. 하지만 선진 국민으로서 오해는 하고 싶지 않다. 분명 한국은 민주주의 국가로서 많은 발전을 이루었고 그 유명한 한강의 기적은 세계사로 전 세계인들이 아시아 경제에 관련하여 공부할 때 공부하는 부분입니다. 하지만 이런 한강의 기적으로 인한 한국 경제의 발전에 있어 일본이 큰 도움을 주었다는 것에 한국 역시 인정했다는 소식이 들려왔고 이러한 내용은 전 세계가 인정하는 바입니다. 한국인들만 이런 부분을 인정하지 않으려고 하니 정말 이해가 안 됩니다. 이 소식으로 한국은 또 자신들이 G7에 속하는 나라라고 생각할 것이다. 일본 덕분에 경제만 조금 잘 사는 나라가 되어서 이탈리아를 넘어섰다고 하지만 경제 빼고는 G7과 비교할 수 없는 나라고 한국인들은 일본의 은혜를 잊고 살기 때문에 더 이상 도와주어서는 안 된다고 생각한다. 호주와 인도는 D10으로서 정상회의에 참여할 수 있는 조건이라고 생각합니다. 하지만 한국은 전혀 그런 나라로 보이지 않아요. 그들이 하는 행동들은 이기적인 행동들이 너무나도 많고 이번 G7 정상회의에서는 일본이 올림픽 개최지로서 회의의 분위기를 이끌어 나갈 예정이기 때문에 한국에서는 참가에만 의미를 둘 것 같습니다. 한국의 G7 정상회의 초청 소식에 일본인들이 보인 반응을 알아봤습니다. 오늘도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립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제게 큰 힘이 됩니다. 감사합니다.